중과금 이상이신 분들은 굳이 안 보셔도 될 듯 합니다. 무소과금 하시는 분들에게 해드리는 말입니다. 우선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말해드리자면 알피지에서 기본적으로 시간은 곧 돈이고 돈은 곧 시간입니다. 둘 다 안하고 무엇인가를 하려는 것은 욕심이라는 말을 해드리고 싶네요. 현재 기존 유저들이 많은 배럭과 고레벨 본캐를 가지고 있는 것은 돈이든 시간이든 둘 중 하나 혹은 둘 다 투자했다는 것을 알고 보셨으면 합니다. 무소과금 유저분들이 배럭을 늘리기 위해서는 결국 시간을 투자해야 해요. 짧게 보시면 안되고 긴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여기서 긴 시간이란 하루에 몇 시간씩 이런 게 아니고 월 단위의 긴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하루에 십 분만 투자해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월 단위의 긴 시간이 필요한 것이죠. 그렇다면 언제부터 준비해야 할까요? 정답은 지금 영상을 보신 시점부터 바로입니다. 무소과금으로 배럭을 늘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리 준비하는 것이에요. 현재 배럭이 필요 없다고 생각되시더라도 로아를 장기간 무소과금으로 즐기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필요한 것이 바로 배럭이에요. 하루에 크게 시간을 투자할 필요도 없이 그냥 캐릭터를 만들어서 카던, 에포나만이라도 하세요. 시간을 더 아끼고 싶으시면 휴식 게이지가 있는 상태에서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지금도 저는 휴식 게이지를 쌓으면서 카던은 이틀 돌고 하루 휴식, 에포나는 돌파석 보상을 주는 것으로 매일 하나만 하고 있어요. 월 단위로 계속 하시면 기본적인 강화 재료, 파괴, 수호, 돌파석, 파편이 자연스럽게 쌓이기 때문에 나중에 강화할 때 필요한 건 골드와 융화 재료만 있으면 돼서 부담이 확 줄어들게 돼요. 이런 식으로 효율적인 레벨마다 주차하면서 강화 재료를 모으고 어느 정도 모였을 때 강화를 하면 부담 없이 올릴 수 있어요. 거기다 이번에 클리어 메달을 이용해서 강화책까지도 교환할 수 있으니 무조건 매주 교환해두면 엄청 효율적으로 배럭수를 늘릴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무작정 배럭을 많이 늘릴 필요도 없고 그냥 본인이 투자할 수 있는 정도의 배럭수만 하시면 돼요. 저처럼 너무 욕심부리지 마시고 군단장을 무리 없이 돌릴 수 있을 정도로의 적당한 수만 만들어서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배럭만 늘려놓고 시간이 없어서 막상 못 돌리면 아까워서 눈에 밟히거든요. 물론 그렇다고 이 방법보다 더 빠르게 배럭을 늘리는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니에요. 더 빠르게 올리고 싶으시면 본캐 성장을 잠시 멈추고 배럭들에게 투자를 한다거나 하는 식으로 조절을 하시면 되겠죠. 배럭 육성에 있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언제든지 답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하자면 예전에는 저에게 무소과금으로 로스트아크를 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본 유저분들에게 저는 무소과금으로 충분히 즐길 수 있다고 자신있게 대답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시즌투 중후반부터는 이 질문의 답변으로 글쎄요? 라는 대답을 하게 된 것 같네요. 확실히 초반 로스트아크를 비교해서 생각해보자면 지금은 무소과금으로 즐기기에는 예전보다 훨씬 많은 시간이나 돈을 투자해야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요즘이네요. 그렇다고 아직까지 못할 정도는 아닌 것 같긴 하지만 힘들어진 것은 팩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성장하는데 많이 힘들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다른 게임들에 비해서 재미가 있는 것은 분명하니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마시고 여유를 가지시고 즐기셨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감사합니다. 안녕.